가면 갈수록 한국 사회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중국에 대한 혐오가 날로 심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온라인 공간에서는 매일같이 중국에 대한 분노를 드러내는 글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이런 부정적 인식은 지난 십여 년간 여러 분야에서 중국인들의 이기적이고 몰상식한 행동들을 보며 누적된 혐오 감정이 폭발한 것이라고 할 수 있죠. 대체 중국인들은 언제부터 이런 행동들을 거리낌 없이 하게 된 것일까요? 최근 수없이 전해지는 중국인의 지저분하고 몰상식한 행동 탓에 한국을 포함한 세계 곳곳에서 중국인들을 기피하는 경향이 점차 심해지는 추세죠. 특히 중국과 직접 맞닿아 있는 동아시아와 중앙아시아, 남아시아, 동남아시아 등의 국가들과의 트러블은 굉장히 눈에 띄는 수준이라고 하는데요. 심지어 그들과 같은 뿌리였던 대만인이나 홍콩인들에게조차도 수시로 중국인들이 몰려와서 유원지를 아수라장으로 만들거나 질 좋은 생필품을 쓸어가는 문제 때문에 평판이 별로 좋지 않다고 하죠. 오죽하면 싱가포르나 일본에서는 중국인을 아예 받지 않는 가게가 있을 정도라고 합니다. 물론 모든 중국인들이 다 몰상식한 것은 아니겠죠. 한국을 방문하는 중국인의 수는 전염병 사태가 터지기 전인 이천십구 년에 육백만 명 정도였다고 하는데 이는 중국 인구 중 단 영 점 오 퍼센트 정도에 불과합니다. 여기서 사고를 치는 몰상식한 중국인은 그 중에서도 소수에 불과하기 때문에 일부 중국인의 행태를 보고 중국인 전부가 그렇다고 생각하는 일반화를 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맞겠지만 그 일부조차도 다른 나라 사람들 입장에서는 엄청난 숫자인 데다가 이들의 행동이 상식을 벗어나는 수준을 넘어 워낙 엽기적이다 보니 실제 겪어본 사람들 입장에서는 좋은 감정을 가지기가 힘든 것이죠. 이런 인구적인 측면 외에도 중국의 발전은 다른 선진국들에 비해서 최근에 급격히 일어난 것이기 때문에 다른 나라에 갔을 때 그 나라의 국민들을 대하는 태도나 매너 또는 질서의식이 한참 부족한 수준이라고 하죠. 이런 특징들은 중국인들의 체면을 중시하는 면과 호전적인 성격 그리고 중국이 세상의 중심이라는 중화사상과 합쳐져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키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중국인들은 이 중화사상이 지나쳐 타국을 비하하는 말을 서슴없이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예를 들어 한국을 상대로 자신들의 속국이라는 말을 서슴없이 내뱉거나 설날과 추석은 중국 문화인데 한국과 일본이 따라하며 자기네들 문화인 척한다며 정색하는 중국인들도 있다고 하죠. 그 밖에도 중국이 한국의 고유 역사와 문화에 대해 중국 원조설을 주장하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닌데 그 중에서는 별다른 악의를 품고 날조를 하려는 의도가 아니라 그게 진짜 사실이라고 알고 있는 황당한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그들이 이렇게 뻔뻔해진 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이유는 현재 중국은 공산당이 독재하는 일당제 국가이다 보니 자국에 대한 비판적인 사고가 부족한 것을 넘어 맹목적으로 공산당을 지지하는 수준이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여러 세대를 걸쳐 이루어진 반강제적인 공산화 교육으로 인해 다른 나라 사람들의 기준에서 봤을 때는 객관적으로 심각한 문제가 있음에도 이를 애써 부정하거나 미화시키고 억지 실드를 치는 성향이 생긴 것이죠. 때문에 중국에 대해 조금이라도 부정적인 말을 하면 마치 자신에게 공격을 한 것으로 받아들이고 화내는 중국인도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난 역사 속에서 중국이 바른 말을 하는 지식인들을 모질게 탄압했던 것 또한 큰 이유 중에 하나로 볼 수 있는데요. 대표적인 예로 진시황제의 분서갱유와 청나라 강희제의 문자의 옥 그리고 마오쩌둥의 문화대혁명을 들 수 있죠.
이 사건들에 대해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자면, 먼저 분서갱유는 중국 최초의 통일 황제였던 진시황이 일으켰던 사건입니다. 통일을 이뤄낸 후 승상인 이사가 진시황에게 옛 사상과 제도에 계속 매달려 있으면 나라를 다스리는데 방해가 될 것이라는 조언을 하게 되죠. 그래서 시황제는 공자와 순자, 맹자 등 제자백가라 불리는 이들의 책들을 비롯한 모든 국가의 책들을 불태워 버렸다고 하는데요. 이 사건을 분서라고 합니다. 그리고 일 년 뒤 사상가들이 이 분서 사건으로 시황제를 비판하자 제대로 열받은 시황제가 이들을 모두 땅속에 산채로 파묻어버렸는데요. 이것을 갱유라고 부르는데 두 사건을 합쳐 분서갱유 사건이라고 부릅니다. 이 사건 때문에 중국 전설상의 왕조들인 삼황오제 시대를 포함해 기원전 약 사천여 년간 쓰여진 각종 역사서들이 모두 불타 없어진 것으로 짐작된다고 하죠. 문자의 옥 사건은 청나라의 강희제부터 건륭제 시절까지 있었던 사건입니다. 청나라는 당시 오랑캐라 무시당하던 만주족이 세운 나라였기 때문에 원래 중원을 차지하고 있던 한족들의 반발이 매우 심한 상황이었죠. 그런데 이때 명나라의 역사를 기록하는 명사라는 책을 쓰던 학사들이 명나라를 찬양하는 내용과 청나라를 깎아내리는 내용만을 남기며 노골적으로 청나라의 정통성을 부정한 명사집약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강희제가 그 책과 연관된 사람들을 모두 잡아들여 죽이고 그들의 집안까지 모두 멸족시켜버리게 되는데요. 이후에도 남산한 대명세 사건, 사사정 사건 등을 거치면서 약 육십 년 동안 학자들을 모두 말살시켜버렸죠. 그 후로 청나라 사람들은 누구도 문학과 역사를 연구하려 하지 않았고 그렇게 중국의 문화는 또다시 퇴보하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가 바로 중국 역사상 최악의 사건 중 하나로 꼽히는 문화대혁명으로 분서갱유와 문자의 옥을 합쳐놓은 사건이라고 하죠. 문화대혁명은 천구백육십육에서 천구백칠십육 년 사이에 발생했던 사건으로 옛것은 모조리 숙청하라, 문화, 교육, 정치 그리고 너희들의 부모까지도 라는 마오쩌둥의 말에 의해 일어났습니다. 이러한 사건을 일으킨 이유는 진시황제가 전쟁에서 승리한 후 자신만의 역사를 새로 쓰기 위해 분서갱유를 일으켜 기존의 문화들을 파괴해버렸던 것과 같은 맥락인데요. 자신이 경제와 정치 분야에서의 개혁을 끝냈으니 그보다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문화까지 개혁하겠다는 의도였죠. 때문에 이 사건의 이름은 문화대혁명이지만 실상은 혁명이 아닌 문화대숙청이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사건 때 문화대혁명을 추종하던 홍위병이라는 광신도들에 의해 음악과 미술, 영화는 물론 체육과 소설, 만화 등 수많은 문화재가 모두 개박살났다고 하죠. 특히 중국의 찬란했던 수천 년 역사의 수많은 문화재가 엄청나게 파괴됐는데요. 유교 사상의 시조라 할 수 있는 공자, 중국 역사상 최고의 지휘관 중 하나인 곽거병, 초한지로 유명한 항우와 우희, 자신들이 신으로 떠받들던 삼국지의 관우, 판관 포청천으로 유명한 포청천과 송나라의 명장 악비 등 중요한 역사적 인물들의 묘가 모두 파헤쳐졌으며 그 외에도 수천 년간 쌓아온 수많은 문화재들이 모두 박살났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남아있는 중국의 옛 문화들은 세 가지 중 하나라고 하죠.
문화대혁명 이후 다시 세워졌거나 문화대혁명 이후 새로 발견됐거나 장제스가 대만으로 도망가면서 가져갔던 것들, 심지어 마오쩌둥은 중국을 대표하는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자금성과 만리장성마저 박살내려고 했는데 당시 총리였던 저우언라이가 필사적으로 보호한 덕분에 겨우 보존될 수 있었다고 하죠. 전통문화재뿐만 아니라 각종 종교시설들도 홍위병의 폐악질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서장의 티베트 자치구에서는 무려 육천 개의 불교 사찰이 파괴되고 수많은 승려들이 학살당했으며 무슬림이 많은 신장 위구르 자치구역에서도 홍위병들이 무슬림들의 경전인 코란을 불태우고 그들에게 돼지고기를 먹으라고 강요했다고 하죠. 또한 포탈라궁도 박살이 날 뻔했는데 총리였던 저우언라이가 편지까지 써가며 말린 덕분에 겨우 살아남았다고 합니다. 중국 무술의 대표라 할 수 있는 소림사도 이때 박살이 났고 중국의 축구나 농구 분야에서도 많은 인재와 옛 기록들이 말살되었다고 하죠. 이 운동은 중국 요리에까지 영향을 미쳐 궁중요리를 비롯한 전통요리법의 기록 대다수가 문화대혁명 때 사라졌다고 합니다. 미술과 음악, 영화, 연극 등의 예술 분야도 힘든 시기를 보내야만 했죠. 또한 이 사건 당시 여러 분야의 지식인들이 죽음을 맞았는데 문화대혁명 기간에만 약 팔십만 명이 박해받고 이 중 사만 명이나 되는 사람이 죽었다고 하네요. 단 십 년 만에 사천 년간 쌓아왔던 중국의 찬란한 모든 문명들이 싸그리 무너져 내린 것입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집회를 열 수 있는 자유가 사라졌는데 이것이 바로 현재 중국인들이 지금과 같은 성향을 갖게 된 가장 큰 이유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사건 이후로 제일 차 천안문 사태를 제외하면 중국의 집회와 결사의 자유는 완전히 탄압받게 되었으며 오직 중국 공산당의 입맛에 맞는 어용 집회만이 허용되게 됩니다. 중국 정부에 반하는 그 어떤 의견을 내거나 행동을 하면 바로 응징을 당하기 때문에 자국이 역사적 사실을 날조하거나 다른 나라의 문화를 침탈해도 그 사실을 지적하며 바른 말을 하던 사람들은 점점 사라지고 오직 자신의 목숨을 최우선으로 중시하며 맹목적으로 정부를 숭배하는 현재의 세대만 남게 된 것이죠. 지금까지 현대 중국인들이 이기적으로 변한 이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천구백 년대의 중국은 대약진운동과 문화대혁명을 비롯한 온갖 뻘짓을 하면서 스스로 무덤을 판 것으로 유명한데요. 오늘은 중국의 또 다른 미개한 업적 중 하나인 계획생육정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천구백 년대 초반 국민정부 시절부터 중국에서는 국가의 경제 규모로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지나치게 인구가 많아지면 굶주리는 사람들이 급격히 많아지면서 폭동이 일어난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적정 수준으로 인구수를 컨트롤하면서 과학기술을 통한 생산력을 늘리는 정책을 펼쳤습니다. 그래서 피임이나 낙태, 인공유산 등을 정당한 권리로 인정하고 무통분만을 비롯한 선진적인 산부인과 기술들을 적극적으로 도입해오고 있었죠. 하지만 천구백사십구 년 마오쩌둥이 주석 자리에 오르면서부터 비극이 시작되었습니다. 마오쩌둥은 만약 소련이나 미국이 핵공격을 해서 중국의 육억 인구 중 삼억 명이 날아가도 나머지 삼억 명이 더 많이 낳으면 중국은 강해질 것이다 라는 미친 소리를 하며 최대한 아이를 많이 낳을 것을 권장했는데요. 뿐만 아니라 기존에 허용되던 낙태나 피임, 인공유산 등을 모조리 금지시켜버렸습니다.
중국에서는 이 시절을 두고 먹고 살기가 좋아져 인구가 늘어난 것이라 미화하지만 사실은 국가에서 출산을 강요하는 거나 다름없는 상황이 돼버렸죠. 게다가 중국은 공산주의다 보니 여성들도 무조건 사회노동에 참여해야 했는데 아이까지 많이 낳게 되자 사회노동과 가사노동의 이중으로 시달리게 됐습니다. 그리고 임신한 후 배가 어느 정도 불러오면서 제대로 일을 하기 힘들어지면 배려를 받는 게 아니라 일을 못한다고 두들겨 맞는 어이없는 상황에 처하다 보니 불법 낙태가 판을 쳤고 임산부들은 차라리 고된 일을 하는 과정에서 아이가 유산돼 버리기를 원했죠. 결국 공산당 간부 여성들조차 더는 견디지 못하겠다고 난리를 치기 시작했고 저우언라이의 아내 덩잉차오 등을 필두로 한 여성 정치인들이 이 말도 안 되는 정책을 시정해 줄 것을 중앙정부에 요청했습니다. 여기에 몇몇 학자들마저 조심스럽게 출산을 제한하는 정책이 필요하다고 주장하면서 오십 년대 중반 무렵 중국은 역사상 최초로 임신과 출산을 제한하는 산아 제한 정책이 실시되었죠. 하지만 불과 몇 년 후 마오쩌둥이 자신의 노선에 방해가 되는 인물들을 제거하기 위한 반우파 운동을 펼치면서 산아 제한 정책은 폐기되었고 그 정책을 주장했던 학자들은 제국주의의 사주를 받아 중국의 사회주의를 분열시키려 한 간첩으로 몰려 줄줄이 숙청당했습니다. 하지만 그 후 마오쩌둥이 대약진운동이라는 희대의 개삽질을 하면서 굶어 죽는 사람의 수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늘어난 데다 천구백오십 년대에 태어난 일 차 베이비붐 세대들이 사회에 진출하게 되면서 그들을 위한 일자리를 만드는데도 어려움을 겪게 되자 마오쩌둥도 그때서야 뒤늦게 산아 제한의 필요성을 인정하게 되죠. 이후 문화대혁명의 여파가 어느 정도 잠잠해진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부터 당시 총리였던 저우언라이의 주도로 본격적인 산아 제한 운동을 펼치면서 출산율이 빠르게 떨어지기 시작했고 천구백칠십 년 가구당 오 점 육오 명이던 출산율이 천구백칠십구 년에는 이 점 칠오 명까지 큰 폭으로 떨어졌죠. 하지만 이러한 출산율 감소에도 천구백육십삼 년에서 천구백칠십일 년도에 태어난 이 차 베이비붐 세대들이 아기를 낳을 수 있는 연령대가 되자 또다시 인구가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을 염려한 중국의 지도부는 천구백팔십 년부터는 아예 한족들에게 가구당 한 자녀만 낳을 것을 강제하는 계획생육정책을 시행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정책이 발표되자 중국인들은 이미 출산율이 충분히 줄어들었는데 더 이상 뭘 어떻게 하라는 거냐며 농어촌 지역을 중심으로 반발하기 시작했고 서방 국가에서도 지나친 인권 침해라며 문제를 제기했지만 중국 정부는 식량 문제와 난민 발생을 막기 위해 필요한 일이라며 그들의 주장을 무시했죠. 하지만 그런 정책에도 불구하고 농촌에서는 가뜩이나 일손이 부족한 데다 아들을 선호하는 남아선호 사상이 존재했기 때문에 첫째 아이가 딸일 경우 불법을 감수하며 둘째까지 낳는 경우도 많았다고 합니다. 게다가 쌍둥이의 경우는 의도적으로 둘째나 그 이상을 만든 게 아니므로 불이익 대상에서 제외됐기 때문에 일부 중국 여성들은 부작용을 감수하고 쌍둥이 낳는 약이라는 황당한 약을 사서 먹는 사례도 있었다고 하네요. 문제는 서민층에는 이러한 불이익이 치명적이지만 상류층은 그깟 벌금 내고 말지 뭐 하고 둘째를 낳는 경우가 많았다는 것입니다. 유명한 중국 영화감독인 장예모도 이천십삼 년 아이를 몰래 일곱 명이나 낳은 것이 밝혀져서 칠백사십팔만 위안에 가까운 벌금을 냈죠.
하지만 공무원이나 교사의 경우 둘째를 낳으면 벌금은 물론이고 아예 직장을 잃게 되는 경우도 많았기 때문에 불이익을 피하기 위해 위장이혼을 하는 경우도 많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정부 몰래 낳으면 되지 않느냐는 의견도 있었는데 중국의 사회통제 정책이라는 것이 생각만큼 그렇게 허술하지가 않다고 하죠. 혹시라도 몰래 임신을 한 다음에 호적에 올리지 않고 아이를 낳는 일을 방지하기 위해서 일단 한 명이라도 자녀를 가진 여성은 무조건 정기적으로 보건소에 가서 임신 여부를 확인하는 신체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설령 운 좋게 신체검사를 피해서 아이를 낳는데 성공한다 해도 호적에 올리지 않은 아이는 절대로 학교에 입학할 수 없기 때문에 제대로 된 교육을 받기가 힘들다고 하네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한자녀 정책을 위반하고 태어나서 호적에 오르지 못한 인구는 문명화가 거의 안 된 농촌에서나 존재했으며 그마저도 중국 총인구에 비하면 얼마 되지 않는 천삼백만 명 정도에 불과했다고 하죠. 하지만 전통적으로 아이를 많이 낳는 것을 선호하는 농업국가였던 중국에서 이러한 전통을 갑자기 백팔십 도 바꾸는 데는 어려움도 많았다고 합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의 중국 신문을 보면 계획생육정책이 실시된 지 십 년이 넘었음에도 농촌 지역에서는 여전히 이 정책에 대한 반발이 극심했다고 하는데요. 게다가 계획생육정책 자체가 인권을 침해할 가능성이 많았던 것 또한 큰 문제였습니다. 대부분 다른 나라의 산아제한 정책은 한국에서처럼 불임 시술을 받는 사람들에게 아파트 분양권을 먼저 준다던가 하는 식으로 해서 몇 명을 낳든 자유이지만 적게 낳은 사람에게 혜택을 주는 식으로 아이를 덜 낳도록 유도하는 것인데 반해서 중국의 계획생육 정책은 아예 사람들에게 아이를 낳지 말 것을 강제했죠. 만약 어기게 될 경우 처벌도 무척 엄격했는데 정책 시행 초기에는 임산부를 다짜고짜 가축 축사로 끌고 가서 강제로 낙태시켜버리는 끔찍한 짓을 저질러버렸다고 합니다. 원래는 벌금을 내는 수준으로 처벌을 끝내려 했지만 정책을 시행한 이후에도 사람들이 정책을 따라주지 않자 사람들에게 공포심을 심어주면서 강제로 말을 듣게 하기 위해 저런 엽기적인 짓을 저지른 것이라고 하네요. 이천십이 년 산둥성에서도 강제 낙태를 실시했다가 엄청난 반발을 받는 등 중국 각지에서 사람들의 심한 반대가 계속된 끝에 현재는 강제 낙태를 시행하는 곳은 없다고 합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벌금을 낼 수 있는 형편이 안 되는 하류층에선 자식을 더 가지기 위해서 신고를 하지 않고 임신했다가 산부인과가 아닌 산이나 숲에서 몰래 아이를 낳는 경우도 많았다고 하죠. 이런 경우 당연히 그 자녀는 정식으로 국가에 등록되지 않은 유령인구가 되었고 이들은 인신매매를 비롯한 각종 범죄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게다가 저 시절 중국도 아직 남아선호 사상이 남아있었기 때문에 딸을 낳을 경우 목숨을 빼앗는 영아살해 또한 심각한 문제로 떠올랐죠. 그렇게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태어난 중국인들의 경우에는 남자 대 여자의 성비가 최대 백이십일 대 백까지 벌어지기도 했는데요. 그러다 보니 신부가 없어서 결혼을 못하는 남자가 급격히 늘어났으며 특히 농어촌 지역에서는 노총각 문제가 심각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혼을 하지 못한 노총각들이 외국 여성이나 소수민족 또는 탈북자 여성을 납치 또는 인신매매해서 강제로 아내로 삼거나 동남아시아 여성들에게 돈을 주고 국제결혼을 하면서 새로운 사회 문제가 생겨났죠.
처음 정책을 기획한 의도는 좋았을지 모르지만 그것을 국민들에게 권유가 아닌 강제했다는 비판에서 벗어날 수 없으며 결과적으로도 현재 중국의 노인인구가 급격히 늘어난 반면에 실질적인 노동인구는 감소하면서 중국이 급격한 고령화 사회로 접어들게 만든 정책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이천십 년대에 접어들면서 한자녀 정책을 폐지하고 두자녀 정책으로 바꿔야 한다는 의견이 쏟아지기 시작했고 시진핑 정부가 들어서던 이천십삼 년 십일월부터는 정책의 내용을 고쳐서 앞으로 부부 중 한 명이 독자이면 두 자녀까지 허용하는 쪽으로 바꾸기로 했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사실상 계획생육 정책은 폐지 수순을 밟게 됐고 이천십육 년 한자녀 정책이 완전히 사라지고 두자녀 정책으로 바뀌면서 중국의 수많은 삽질 중 하나였던 계획생육 정책 또한 완전히 사라지게 됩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댓글도 부탁드려요. 최근 멕시코의 국경을 넘어 미국으로 불법 입국하려는 중국인들의 수가 급격히 늘어나면서 미국인들의 골치를 아프게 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아메리카 대륙까지 가려면 차를 타고 동남아까지 이동한 후 거기서 배를 타고 무려 수천 킬로미터를 가야 하는 힘든 여정을 겪어야 하지만 그럼에도 날이 갈수록 중국을 떠나는 사람들의 수가 늘어나고 있다고 하죠. 뉴욕타임즈와 씨엔엔 등에서 밝힌 바에 따르면 미국의 관세국경 보호청에서는 이천이십삼 년 한 해에만 미국으로 불법 입국을 시도하던 삼만 칠천 명의 중국인을 체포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밀입국을 시도했던 중국인의 수가 삼천 명 정도였던 것을 생각하면 그 수가 무려 십 배나 증가한 상황이며 이천이십일 년에는 칠백 명 정도의 중국인들이 밀입국을 시도했던 것과 비교해보면 그 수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올해에도 일월 한 달에만 삼천 명이 넘는 중국인들이 미국의 국경을 불법으로 넘으려다 붙잡혔다고 합니다. 이렇게 밀입국을 시도하는 중국인들 중 대부분이 태국이나 튀르키예에서 출발해 무비자로 입국이 가능한 에콰도르로 간 후 에콰도르의 현지 브로커들에게 수천 달러나 되는 돈을 주고 멕시코 북쪽에 있는 국경지대를 통해 미국으로 들어간다고 하는데요. 원래 이 루트는 베네수엘라나 에콰도르의 난민들이 미국으로 밀입국할 때 쓰는 방법이었는데 몇 년 전부터 이곳을 이용하는 중국인들이 급격히 늘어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에콰도르를 거쳐 미국으로 가는 길은 그 거리만 무려 오천 킬로미터가 넘는 데다 중간중간에 밀림이 나타날 경우에는 차에서 내려 걸어가야 하기 때문에 가는 길에 범죄 집단이나 독사에게 당해 죽는 사람도 있다고 하죠. 그렇게 위험한 코스임에도 수많은 중국인들이 에콰도르로 몰려드는 이유는 이곳을 통해 망명을 신청했을 때 미국에서 받아들여줄 확률이 가장 높다고 알려졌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특이한 점은 미국 밀입국을 시도하는 사람들 중 중남미에서 온 사람들은 극도로 가난한 경우가 대부분인 반면에 중국인들의 경우는 삼, 사십 대 중산층이 굉장히 많이 보인다고 하죠. 보통 중산층이라고 하면 그래도 어느 정도 경제적인 여유가 있는 경우가 많지만 현재 중국의 상황이 워낙에 좋지 않다 보니 중산층을 비롯한 서민들은 물론 부자들마저 중국을 탈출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중국의 경제가 극도로 나빠지면서 파산한 사업가나 회사에서 해고된 직장인들, 그리고 부동산 폭락 때문에 경제적으로 큰 손실을 보게 된 수많은 중국인들이 불법 이민을 하기 위해 에콰도르로 몰려들고 있죠.
그나마 돈이 많은 사람들은 이민을 원하는 나라의 법무부 장관이 정한 투자 대상에 일정 금액을 투자하면서 그 국가에서 살 자격을 얻을 수 있는 투자이민 등을 통해 미국이나 캐나다, 호주 등의 국가로 이민을 갈 수 있지만 중산층들은 현실적으로 그런 방법을 쓰기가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죽기 아니면 살기로 이런 밀입국을 선택하게 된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들 중에는 단순히 경제적 문제 때문이 아니라 중국 공산당이 기독교 등 종교에 대한 통제를 지나치게 하는 바람에 도저히 참지 못하고 이민을 선택한 사람도 있다고 하죠. 물론 아직까지도 중국이라는 나라가 세계에서도 손꼽힐 만큼 부유한 국가인 것은 사실이라고 합니다. 중국의 지디피는 약 십팔조 달러로 세계 이 위를 차지하고 있죠. 하지만 실제로 그 나라의 국민들이 얼마나 부유한지 알려주는 지표인 국민소득의 경우에는 이야기가 달라진다고 합니다. 불변의 지디피 세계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미국의 경우 국민소득은 세계에서 일곱 번째 순위를 차지하고 있지만 중국의 국민소득은 예순네 번째로 터무니없이 낮은 수준이죠. 중국은 부자들의 수 또한 세계에서 두 번째로 많다고 합니다. 미국 포브스에 따르면 십억 달러가 넘는 자산을 갖고 있는 부자들이 세계에서 가장 많은 나라는 미국이고 두 번째가 바로 중국이죠. 매년 중국 부자들의 순위를 조사하는 후룬 연구소가 발표한 이천이십삼 중국 백 대 부자 명단에 따르면 현재 중국에서 돈이 가장 많은 부자는 중국 최대 생수업체 농푸산취안의 창업자인 중산산입니다. 중국의 국민 메신저 앱인 위챗을 만든 텐센트의 마화텅과 전자상거래 앱 테무를 운영하는 핀둬둬의 황정이 각각 이 위와 삼 위를 차지했죠. 그리고 후룬연구소의 발표에 따르면 현재 중국에는 육백만 위안 이상의 자산을 보유하고 있는 부유층만 무려 오백만 가구가 넘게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많은 중국의 부유층들이 급속도로 중국을 탈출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죠. 이런 상황이 벌어진 것은 현재 중국의 경제 상황이 좋지 못한 것도 큰 이유를 차지하고 있지만 중국의 국가주석인 시진핑이 내세운 공동부유 정책 또한 큰 영향을 끼친 것으로 짐작됩니다. 공동부유란 모두가 같이 잘 살자라는 뜻으로 중국 내에서 이루어낸 경제적 성과를 모든 국민이 공유하자는 정책이라고 하죠. 덕분에 이천이십일 년 알리바바는 십팔조 원, 텐센트는 구조 원, 그리고 중국의 배달의 민족이라고 불리는 메이투안과 샤오미는 각각 이조가 넘는 가치를 가진 주식을 사회에 기부해야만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중국 정부는 데이터를 부적절하게 사용해 시장을 반독점한다는 이유로 차량 공유 서비스 회사인 디디추싱과 세계 최대 규모 온라인 쇼핑몰인 알리바바를 규제했으며 지나친 사교육비가 청년들의 결혼과 출산을 막는다는 이유로 사교육 관련 산업에도 강력한 규제를 하는 등 각종 사업에 강력한 제재를 가하기 시작했습니다. 덕분에 큰 타격을 받은 중국 기업들이 인재고용을 줄이면서 중국 내의 일자리 수가 급격히 줄어들기 시작했고 해외 투자자들마저 등을 돌리면서 중국의 경제가 흔들리기 시작했죠. 게다가 미국과 중국 사이에 벌어진 패권 다툼으로 수많은 중국의 반도체 기업들이 타격을 입었고 미국 증권시장에 상장됐던 중국 기업들의 주가가 폭락하면서 많은 중국 부자들이 재산에 큰 타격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그전까지만 해도 중국의 부유층은 공산당의 지배를 받아들이기만 하면 별다른 위협을 받을 일이 없이 풍족한 생활을 하며 지낼 수 있었지만 지난 이 년간 시진핑이 공동부유를 내세우며 기업과 부유층에 대한 압박을 강화하기 시작한 후로는 미래에 대한 불안감을 느끼며 해외 이주를 알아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 이천이십삼 년에만 천오백억 달러의 중국 자금이 해외로 빠져나갔다고 하죠.
중국 내 사정이 이렇다 보니 전문가들은 미국으로의 밀입국 등을 포함한 중국인들의 이민이 앞으로 몇 년간은 계속해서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시진핑이 장기 집권을 시작한 후 사회적으로 강도 높은 통제를 당하는 것에 불만을 표시하는 중국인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기 때문이죠. 시진핑이 집권한 이후로 십 년 동안 중국에 살던 사람들 중 해외 망명을 신청한 사람의 수만 무려 백만 명이 넘는다고 하네요.